자, 여러분 이거 단기 스윙으로 한번 좀 내려오면 잡아보세요. 코라오홀딩스, 예전에 코라오홀딩스인데 그 라오스에 캄보디아에
엘브이엠씨 홀딩스네요.
네, LVMC 사명이 변경됐습니다. 엘브이엠씨홀딩스.
예.
예, 엘브이엠씨홀딩스.
예.
예, 그거 단기 스윙의 단타 아니에요. 지금 현재가 이하, 예, 2640원 이하, 2400원, 500원에서 2600원 정도 사이, 2500원에서 2640원, 현재가 이하로 한번 잡아보세요. 단기 스윙에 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대신에 바닥권이니까.
예, 너무 쉬웠던 종목이죠. 예, 오랫동안.
네, 막 치지 마시고요. 위로 막 사지 마시고 여러분. LVMC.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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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가자. 에이씨. 자, 매도하세요. 이제 그냥. 나도 몰라. 이제 갑자기 올랐어. 단기로 주는 거를. 예.
팔아야 돼요?
자, 파세요 지금 여러분. 자, VIP 박수. 자, 매도 알아서 하세요. 자, 케일렛이 아까워서 LVMC 단기로 드렸는데 이게 단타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예.